여러분, 배우 조진웅 씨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저도 그 듬직하고 정의로운 연기 참 좋아했는데요. 게다가 내용이 차량 절도에 입에 담기도 힘든 성범죄 미수 의혹까지 있다는데 대체 무슨 일이? 안녕하세요. 옆집 아저씨입니다. 오늘도 생활에 도움이 되는 소소하지만 알찬 꿀팁 들고 왔어요. 어? 이거 나도 몰랐는데? 하고 고개 끄덕이실 수 있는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이야기부터 좀 무겁습니다. 우리가 알던 그 국민 배우의 얼굴 뒤에 전혀 다른 삼십 년 전 과거가 숨어 있다는 의혹이 제기됐어요. 그냥 어릴 때 좀 놀았다, 이 정도 수준이 아니라고 합니다. 소년원, 폭행, 음주운전 이런 단어들이 연달아 터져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까지 우리가 믿었던 이미지가 진짜인지 아니면 연기였는지 지금부터 팩트 위주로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보도 내용을 보면 정말 충격적입니다. 단순히 학교에서 말썽 피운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구체적인 혐의 내용을 보면요. 길가에 있는 차 문을 따고 최소 삼 대 이상이나 차량을 훔쳤다는 차량 절도 이야기가 있고요. 더 놀라운 건 훔친 차 안에서 성폭행을 시도했다는 증언까지 나왔다는 겁니다. 결국 학교 징계로 끝난 게 아니라 법적인 처분인 소년원 송치가 되었다는 게 이번 의혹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이게 십 대 때 한 번의 실수로 끝난 게 아니라는 주장이 있어요. 시간을 흐름대로 한번 쭉 볼까요? 십 대 때는 방금 말씀드린 소년원 송치 의혹이 있고요. 성인이 된 이십 대 때인 이천삼 년에는 폭행 혐의로 벌금형, 그리고 이천칠 년에는 만취 음주운전으로 면허 취소까지 됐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사람들이 가장 의심하는 건 바로 이름입니다. 왜 본명인 조원준을 안 쓰고 예명을 썼을까? 혹시 이런 화려한 전과 기록을 숨기려고 했던 건 아닐까 하는 의혹이 커지고 있는 거죠. 이 부분이 참 많은 분들이 배신감을 느끼는 지점일 겁니다. 조진웅 씨, 예명 쓸 때 뭐라고 했었죠? 존경하는 아버지의 이름을 걸고 부끄럽지 않게 연기하겠다. 이 말에 우리 모두 감동받았잖아요. 정말 효심 깊은 아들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번 의혹이 사실이라면 그건 효심이 아니라 신분 세탁이었다는 얘기가 됩니다. 본명 조원준의 과거를 지우기 위한 수단으로 아버지 이름을 이용했다는 의혹. 이게 사실이라면 정말 씁쓸한 일이 아닐 수 없네요. 그럼 왜 하필 지금 삼십 년이나 지난 일이 터졌을까요? 이유는 지난 팔월 십오일 광복절에 있었습니다. 조진웅 씨가 평소에 독립투사 역할도 많이 하고 애국 배우 이미지가 강하잖아요. 광복절 경축식에 참석해서 국기에 대한 맹세를 하는 모습을 보고 제보자가 폭발했다고 합니다. 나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준 가해자가 티비에서 애국자 행세를 한다? 피해자 입장에서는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제보를 결심하게 됐다고 하네요. 지금 여론은 딱 반반인 것 같습니다. 내가 알던 사람이 맞냐? 배신감 든다는 반응과 아직 확실한 판결문이 나온 건 아니니 좀 더 지켜보자는 신중론이 맞서고 있죠.
소속사에서도 삼십 년 전 일이라 사실관계를 확인 중이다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무조건 비난하기보다는 정확한 팩트가 나올 때까지 조금 더 차분하게 지켜보는 지혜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진실이 무엇이든 피해자가 있다면 그 상처는 꼭 치유되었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참 고맙습니다. 작은 정보 하나가 생활의 품격을 바꾸기도 합니다. 마음이 편안해지는 시간 되셨길 바라며 다음 시간엔 더 유익하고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옆집 아저씨에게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